안녕하세요 여러분, 김수안쓰입니다. 오늘은 제가 미루고 미루다 드디어 만들게 된 쌍수 과정 영상입니다. <laughs> 제가 찍었던 영상들을 모두 모아봤어요. 우선 쌍꺼풀 수술을 하기 전 영상들과 사진들입니다. 지금 제가 이걸 보고 있잖아요. 되게 어색하고 밋밋하고 기분이 좀 묘합니다. 되게 다른 나를 보는 느낌? <laughs> 나긴 난데 왠지 나가 아닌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 <laughs> 너무 어색해. 아무튼 쌍꺼풀 수술을 하기 전에는 약간 조금 눈매나 이런 게 약간 좀 싸납다고 해야 되나? 이런 편이었어요. 근데 쌍꺼풀 수술을 하면서 눈이 좀 둥글둥글해지고 괜찮아졌습니다. 궁금하시죠? 그러면 이제 쌍꺼풀 수술 후로 넘어가 볼게요. 짜잔. 첫날이라서 좀 많이 부었는데 첫날에는 눈곱이 진짜 장난 아니게 낍니다. 자, 이렇게 이제 시간차 순으로 점점 붓기가 빠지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. 확실히 인상이 엄청 많이 달라졌죠. 정말 놀랍습니다. 이때 라인이 굉장히 잘 잡혀서 기분이 좋았던 상태예요. 진짜 맨날 맨날 영상 찍으면서 기록을 해놨는데 기록해두기 참 잘했네요. 이렇게 영상까지도 만들 수가 있었고. 근데 제가 여러분, 제가 친구들이랑 선생님들한테 유튜브 채널을 다 들킨 거. 아무튼 그리고 이때 방금 쌍꺼풀 수술하기 전에 비슷한 영상이 있었는데 조금 느낌이 다르죠? 여기는 틱톡 영상. 제 틱톡, 여기 틱톡 아이디 나와 있는데 오지 않으셔도 돼요. 오지 마세요. <laughs> 그리고 여기는 제일 최근. 네, 이 영상을 마지막으로 제 쌍수 과정을 전부 보여드렸는데요. 조금 많이 바뀌었나요? 그러면 영상 재밌으셨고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